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 4가지 드리겠습니다. 북한 선원 2명을 북송시켜 사지에 처하게 함으로써 국제법, 국제인권규범을 정면에서 위반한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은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으로서 김정은의 지령 따르기, 김정은 눈치 보기 하다가 이제는 우리 영토에 온 우리 국민 북한 선원 2명을 죽음에 처하게 하고 대한민국을 인권 후진국의 나락에 떨어뜨리게 했습니다. 현재 휴먼 라이츠 워치 HRW, 국제 엠네스티 AI와 UN 북한인권 특별보고관과 국제사회가 일제히 대한민국 정부란 곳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무자비하고 잔인하게 북한 선원 2명을 북송시킨 문재인 살인정권은 국제법과 국제인권규범을 명백하게 위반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유엔 고문방지협약 CAT 제3조를 위반하였고 국제난민협약의 강제송환 금지의 원칙 non-refoulement 원칙을 위반하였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권이 2명의 북한 선원을 추방, 북송시킨 것은 국제형사재판소 ICC의 로마 규정, Rome Statute에 의거하여 반인도 범죄, Crimes Against Humanity에 해당합니다. 대한민국은 ICC 협약 가입국이기 때문에 ICC의 관할권, jurisdiction이 미침으로 국제형사재판소에 의해 대한민국 정부와 관련자인 문재인 통일부 장관에 대한 처벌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탈북민 단체 변호인들이 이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소위 인권 변호사라고 자처해온 문재인과 국회에서까지 거짓말을 한 김연철 통일부 장관 등 관련자들은 국제사회의 매서운 심판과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뻔한 거짓말과 사기질로 대한민국 국민을 우롱하고 속이는 것을 넘어서서 국제사회의 규범까지 함부로 위반하는 문재인 친북 주사파 살인정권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종말이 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북한 정권에 의해 살해당한 오토 웜비어의 부모 면담 요청을 거절한 반인권적 청와대. 청와대는 오는 22일 방한하는 북한 정권에 의한 납치 피해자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부모의 문재인 대통령 면담 요청을 거절했다고 14일 알려졌습니다.
미국 버지니아 주립대 3학년에 재학 중이었던 오토 웜비어는 지난 2016년 북한 평양으로 관광 갔다가 북한 당국에 17개월 동안 억류됐고 산송장 상태로 북한 정권에 의해 풀려났다. 2017년 6월 미국으로 귀환한 지 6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입만 열면 인권 소리를 하는 문재인의 청와대는 조국과 같은 자의 인권은 보호하느라 검찰 개혁이라는 거창한 소리를 하며 인권 수칙을 만들면서 정작 북한 정권에 의해 인권이 말살당한 피해자의 인권은 무시하고 따돌리는 반인권적 문재인 정권입니다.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에게는 내 편 인권, 김정은 인권만 인권이고 내 편 사람만 먼저인 것입니다. 북한 주민 인권, 북한 정권에 의해 피해자 인권은 인권이 아니고 김정은 정권 인권만 챙기기 때문에 문재인이 떠드는 한반도 평화는 가짜 평화, 위장 평화, 김정은 정권 살리기일 뿐인 것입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참 조국스러운 조국의 비공개 출두. 조국이 14일 검찰에 비공개로 출두했습니다. 장관 재임 시절 그가 만든 공인 비공개 소환의 첫 혜택을 조국 그 자신이 이용한 것입니다. 참 조국스럽습니다. 게다가 조국은 이날 검찰 조사를 받으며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검사의 피의자 신문에 어떤 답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참 조국스럽습니다. 조국스럽다의 뜻은 내로남불, 나만 괜찮고 남은 마녀 사냥해도 괜찮다는 이중잣대의 극치이며 나만 살기 위해서 국가의 법과 제도는 내 맘대로 뜯어 고쳐야 한다는 위법을 불사하는 태도입니다. 뻔뻔함, 파렴치함, 인면수심의 악한 이기적 태도도 포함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치를 떨게 할 정도로 조국스러운 조국은 비공개 소환이고 묵비권 행사이건 간에 조국 구속이 답입니다. 마지막 내용입니다. 권력 찬탈 세력의 2017년 대선 여론 조작 음모는 반드시 철저하게 밝혀야 한다. 특검은 14일 김경수 경남도지사에 대해 2심 재판부에 징역 6년을 구형했습니다.
컴퓨터 등 장애 업무 방해법 위반 혐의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각각 징역 3년 6개월, 징역 2년 6개월로 분리구형했습니다. 1심 때보다 1년 더 늘어난 6년 구형도 부족합니다. 지난 2017년 대선 당시 드루킹 김정은과 공모해 네이버 댓글 여론을 조작했다는 혐의를 받는 김경수입니다. 권력 찬탈 세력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조작 사기 탄핵을 실행한 후 대통령 선거에까지 여론 조작을 시도한 것입니다. 이 심각한 범죄에 대해서 엄중한 처벌이 필수적입니다. 정통성 없는 문재인 권력 찬탈 세력의 불법 탄핵 음모, 대선 여론 조작의 전모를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진실은 승리하는 것이 진실의 본질입니다. 2019년 11월 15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